이번 영상에서는 manner, air, bearing, 다시 한번요. manner, air, bearing 이 세 단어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셋 다 방법, 또 태도, 예의범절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각각 어떤 차이가 있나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manner는 어, 라틴어에서 나온 말인데 원래는 손이란 뜻입니다. 그 손에서 저 우리가 손이 하는 일 그런 데서 나온 말로서 원래 한 사람의 어떤 습관적, 습관적이거나 독특한 행동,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습관적 태도, 그 개인만이 가지고 있는 습관적 태도 같은 것을 말해요. 그래서 기본적인 뜻은 방법, 방식, 풍속, 풍습 또는 예의범절. 풍습이나 예의범절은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고 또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대체로 s를 붙여서 복수로 씁니다. 네, 매너의, 매너의 가장 큰 어, 차이점은 뭐죠? 한 개체의 어, 독특한 행동, 그, 그만의 독특한 태도나 행동을 일컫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 사람만의 독특한, 이 말이 중요하죠. 그리고 두 번째 air. air가 원래 무슨 뜻이죠? 공기, 대기라는 뜻이죠. 네, 거기서 금방 알 수 있듯이 뭔가 어떤 사람에게서 풍기는, 그렇죠? 풍기는이 중요하죠. 풍기는 분위기, 네, 그게 air입니다. 그러니까 밖으로 나타나서 풍기는 어, 분위기로서의 태도 또는 뭐 점잔 빼는 태도 있죠. 이런 척 저러는 척 하는 그런 태도 같은 것도 가리키고요. 풍채, 모습, 모습과 풍채, 분위기 이 세 가지 알아두는 게 좋겠어요. 풍채, 모습, 분위기 이렇게요. 네, 태도도 중요하죠. 그 다음에 bearing은 원래 bear가 지니다 라는 동사에서 나온 말이죠. 네, 그 뜻에서 금방 알 수 있듯이 bearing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몸가짐을 말해요. 몸가짐. 네, 몸가짐이 중요하죠. 몸가짐, 태도, 처신. 네, 다시 한번요. 몸가짐, 태도, 처신 이런 뜻입니다. 다 태도로 해석해도 되는데 각각의 각각의 미묘한 차이를 알고 계시면 좋겠죠. manner는 뭐예요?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방법이나 방식, 풍습 뭐 이런 뜻이고요. A범절 다 비슷비슷하죠. air는 그 사람이 풍기는 듯한 그런 어떤 분위기가 중요하죠. 그 사람이 풍기는 분위기. 그리고 bearing은 뭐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몸가짐. 네, 몸가짐. 그 특징만 알고서 세 가지 음, 자유롭게 해석하시면 돼요. 네, 그 뜻 다 불러볼까요? 방법, 방식, 풍속, 풍습, A범절, 태도 이런 식으로 다 네, 해석 다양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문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His manner was gruff but generous. 그의 태도는 gruff, 음, 거친 이런 뜻이죠. 거친, 묵뚝뚝한. 그의 태도는 묵뚝뚝하지만 관대했다라는 뜻이고요. The statesman, 정치인 중에 뒤에 또 나옵니다만 정치인 중에 statesman이 있고 politician이 있어요. statesman은 좀 존경받는 정치인을 statesman이라고 하고 어, politician은 조금 존경 못 받을 수도 있는 약간 정치꾼에 해당되는, 꾼까지는 아니어도 조금 거기에 가까운 의미입니다. 좀 statesman이 음, 존중하는 표현이에요. 그 정치인은 answered in a brusque manner. Brusque manner, 이 in a manner 이거 중요하죠. In a 삐리리 manner, 뭐한 방식으로 인데 딱 이거를 부사처럼 해석하죠. 그냥 묵뚝뚝하게 이렇게 이것만 살려가지고 이것도 묵뚝뚝한이네요. 이것도 묵뚝뚝한인데 묵뚝뚝하게 또는 묵뚝뚝한 태도로 이건데 마치 이게 부사인 것처럼 해석하시면 돼요. 묵뚝뚝하게 대답했다. You are speaking in the manner of a, the manner of a 여기까지 아주 중요합니다. 뭐뭐의 태도 이런 뜻인데 해석하기 힘드니까 뭐뭐의 모습 또는 뭐뭐의 태도, 뭐뭐의 방식, 꼭 어머니의 방식으로 당신은 말하고 있다 이건데 좀 어머니 풍으로, 뭐 어머니, 어머니처럼도 좋겠네요. 어머니처럼 너는 말하고 있다 라는 뜻이고요. The merchant has good manners. 그 상인은 좋은 A범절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은 A범절 이렇게 s를 붙여서 쓰는 이유는 한두 가지가 아니고 한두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원래 풍습 이런 느낌, 풍습이나 뭐 약간 습관성 A범절 있죠. 여러 가지 다 갖추고 있는 거, 이럴 때는 복수를 써주세요. Asking a woman's age is bad manners. 여자의 나이를 묻는 것은 실례입니다. Bad manners, 실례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 실례입니다. 나쁜 태도이다 라는 뜻입니다. He always puts on, put on 하면은 뭐 take on, put on 이런 거 많이 쓰죠. 흔히 옷을 입다, 또 뭐 신발을 신다, 뭐 이럴 때 쓰는 말인데 어떤 태도를 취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는 항상 airs and graces를 취한다. 뭐 좀 뽐내는 태도, 으스대는 태도를 취합니다. airs는 뭐 하는 척 이러는 거고 우아한 척 이런 말이죠. 그는 항상 조금 우월한 태도를 취한다 라는 뜻이고요. 네, 넘어갑니다. The president took on, took on도 마찬가지예요. Take on. 아까 put on 있었죠. 그 대통령은 취했다 이런 말이죠. 음, 어떤 어, 어떤 태도를 취했다. An air of indifference to the victims. 희생자들에 대한 indifference to 아주 중요해요. indifference하고 to하고 잘 만나요. 희생자들에 대한 무관심, 저 무관심의 태도를 취하였습니다. 다시 한번요. 대통령은 피해자들에 대한 무관심의 태도를 취하였다 라는 뜻이고요. The botanist, 음, 식물학자. 이것도 아까 나왔었죠. 이렇게 해서 밑줄 그어서 외워두세요. 이거. 음, 뭐뭐의 어떤 분위기, 시인의 풍모, 풍모 좋네요. 풍모, 풍채, 풍모가 좋죠. 거기서 풍기는 모습, 풍모. 그래서 그 식물학자는 시인의 풍모를 가지고 있다. 즉, 시인 분위기를 가지고 있다. 이런 뜻이죠. She was bearing a cool air, uh, cool air toward me. 그녀는 나를 향한 냉담한 태도를 지니고 있다. 원래 bear가 이렇게 잘 쓰여요. 이렇게. 음, 어떤 몸가짐을 지니고 있다. 이 뒤에 또 나오죠. 그녀는, 다시 한번요. 그녀는 나를 향한, 나를 향하여 냉담한 태도를 지니고 있었다라는 뜻이고요. There is an air suspicion about the politician. Politician, 이것도 정치인이죠. 아까 statesman이 조금 존경받는 그런 좋은 의미의 정치인이라면 politician은 조금 그 뭐랄까요, 정치꾼, 정치가, 아, 왠지 그 전략 전술을 막 쓰는 그런 정치인, 이런 정치인을 politician이라고요. 근데 일반적으로 politician 많이 씁니다. 어, 그 정치인에게는 의심의, 의심, 의심의 분위기가 있다. 즉, 의심스러운 데가 있다라는 뜻도 되고요. 제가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이중적인 뜻이 있어요. 봐요. 첫 번째, 그 정치인에게는 의심스러운 분위기가 있다. 즉, 의심스러운, 어딘가 모르게 의심스러운 데가 있다. 이런 뜻이고요. 이걸 이렇게 연결시킬 수도 있겠어요. 이렇게 안, 안 하고 연결시키면 어떻게 돼요? 그 정치인에 대해서 의심하는 분위기가 있다. 이런 뜻도 되겠어요. 네, 이런 것들을 의미가 중복됐다라고 해요. My father always has a military bearing. Bearing은 어떤 거죠? 몸에 지니고 있는 태도를 말하는 거죠. 자기가 그렇게 지니고 있는 태도, 몸가짐. 그렇죠. 그러니까 나의 아버지는 항상 군인다운 몸가짐을 가지고 있다. 군인다운 몸가짐을 가지고 있다. 신체적 특징을 말하죠. 신체적 분위기. 그리고 I appreciate his bearing toward guests. 나는 <clears throat> appreciate 뜻을 나올 때마다 헷갈리니까 딱 세 개로만 알아두세요. Appreciate. 첫째는 appreciate. 예술품 같은 것을 감상하다, 감상하다. 네, 감상하다. 두 번째는 무엇을 높이 평가하다, 평가하다. 세 번째는 뭐뭐에 대하여 감사하다. 네, 감상하다, 감사하다, 평가하다. 원래는 평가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의미가 확대돼서 감사하다, 감상하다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나는 손님들에 대한 음, 그의 태도, 그의 태도에 감사한다 또는 높이 평가한다 라는 뜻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in a manner 잘 알아두세요. 이 형용사 막 바꾸면 돼요. 그래서 부주의한 태도로 이건데 그냥 부주의하게, 이건 사무적인 이란 뜻이죠. 사무적인 태도로인데 그냥 사무적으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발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His manner was gruff. Oh, his manner was gruff but generous. His manner was gruff but generous. 천천히 할까요? His manner was gruff but gruff but generous. His manner was gruff but generous. His manner was gruff but generous. The statesman answered in a brusque manner. The statesman 여기서 한번 쉬고요. Answered in a 쉬고요. Brusque manner 이렇게요. The statesman answered in a brusque manner. The statesman answered in a brusque manner. You are speaking in the manner of a mother. You are speaking in the manner of a mother. You are speaking in the 여기서 쉬고요. Manner of a 여기서 한번 쉬고요. 그리고 mother 이렇게요. You are speaking in the manner of a mother. You are speaking in the manner of a mother. The merchant has good manners. The merchant has good manners. Asking a woman's age is bad manners. 원래 이게 주어가 길면 여기서 쉬는 것도 좋은데요. 이 말을 따로 읽기 위해서 여기서 쉬어주세요. 음, 이것만 따로 읽기 위해서. 그래서 asking a woman's age is bad manners 이렇게요. Asking a woman's age is bad manners. Asking a woman's age is bad manners. Asking a woman's age is bad manners. He always puts on air, airs and graces. 다시 한번요. He always puts on airs and graces. He always puts on airs and graces. He always puts on airs and graces. 넘어갑니다. Uh, the president took on an air of, oh, air of indifference to the victims. 다시 한번요. The president took on an air of indifference to the victims. The president 한번 쉬고요. Took on an 쉬고요. The president took on an 여기서 쉬어주시고 air of indifference to air of indifference 여기서 쉬어주세요. 뒤로 이으려고 하니까 너무 길어져요. 자, 다시 한번요. Air of indifference, air of indifference to the victims 이렇게요. 음. The president took on an air of indifference to the victims. The president took on an air of indifference to the victims. The botanist has the air of a poet.
이 T하고 N하고 이렇게 있으면 그냥 이렇게 저처럼 내주세요. The botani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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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botanist, the botanist, botanist. The botanist has the air of a poet. The botanist has the air of a poet. She was bearing a cool air toward me. She was bearing a cool air toward me. 자, she was bearing a, 여기서 쉬어주세요. Cool air toward me. 이렇게 cool air toward me. She was bearing a cool air toward me. 한 번 더요. She was bearing a cool air toward me. 좀 빨리 해볼까요? She was bearing a cool air toward me. She was bearing a cool air toward me. There is an air suspicion about the politician. 이거 발음하실 때 there is an 여기서 한번 쉬어주시고 air suspicion, air of suspicion, air of suspicion, air of suspicion, 아이고, air of sus, air of suspicion about politician 이렇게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음. There is an air, 어, 다시 한번요. There is an air, air of suspicion about the politician. There is an air, air of suspicion about the politician. 아, 다시 한번요. 예, 자꾸 발음이 꼬이네요. There is an air of suspicion about the politician. There is an air of suspicion about the politician. My father always has a military bearing. My father always has a military bearing. I appreciate his bearing toward guests. I, I 여기서 쉬어주세요. I appreciate his bearing toward guests. 이렇게요. 다시 한번. I appreciate his bearing toward guests. 이렇게요. 네. I appreciate his bearing toward guests. I appreciate his bearing toward guests. In a careless manner, in a business-like manner, in a business-like manner. 네, 지금까지 어, manner, air, bearing, 태도, 모습, 방식, 분위기 이런 뜻으로 그 차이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